미스 때보다 다르잖아.
그렇지, 그렇죠.
아이고, 이거 아유, 이거 대표님이 다 갖다 주시고 thank you.
아유,
야, 여봐라 이렇게 서비스 대표가 한다. 얘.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좀 앉으세요.
내 건 없어?
감사합니다. 좀 앉으세요.
내 건 없어? 내 건.
아, 셰프님 거요? 아, 네.
기본적으로 내 것도
와,
진짜 안 주더라고요.
아, 잘 챙겨 드셔서.
아니, 야,
제가 이런 싸움이다.
뒤끝이 있어.
뒤끝 있네.
아니야.
것 같아요. 아니야, 안 그래요, 언니?
아니야. 왜냐면 지금 이게 안 가져오는 이유가 있더라고, 지금 보니까.
왜요?
둘이서 각방을 7년째 지금 쓰고 있대. 너 어떻게 생각하니?
와, 왜?
진짜로.
진짜?
네.
거짓말하냐?
결혼한 지 11년 되셨는데 각방 쓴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7년?
한 6, 7년 정도 됐습니다.
왜 그래?
근데 잠을 제가 조금 예민한
아니, 근데
예민해요.
편이고
너무 예민하고.
술 먹고 늦게 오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
아, 무슨 소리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그냥 자는 습관이 달라가지고.
그래도 그렇지. 야, 문제 있다. 이건 문제가 있다.
이거는 문제 있어요.
진짜
그럴 바에는 안 사는 게 낫지.
맞아.
사랑꾼이시네.
아니.
그러니까.
정말로. 왜냐면 나는 글쎄 모르겠어. 그거는 나는.
결혼한 지 몇 년 만에 각방을 쓴 거예요?
3년인가? 3년인가 4년.
이게 문제야.
와, 그럼 진짜 너무 이른 거 아니에요?
그냥 근데 육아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떨어져 지내면서.
따로 이렇게.
네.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 보면 각방 쓰는 부부들이 많아요.
너무 좋은데?
네.
무조건 이 집이 방을 많이 해줘서 그래. 방을 많이 해줘서. 이사 가시오.
본인 먼저 이사 가세요. 본인 먼저.
우리는 한 칸밖에 없으니까.
하기야.
우리는 이 한 이불에 개요 고양이 다 들어왔어요. 다 들어와자.
그럴 텐데
둘이서 대화는 언제 하냐?
그러니까.
대화를 잘 안 해요.
대화 안 하면 어떻게? 그러면 이거 무슨 사업 파트너야?
일적인 대화는 자주 하는데 그런 집안일이나 저희 사적인 대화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럼 남이지 우리 부부요?
그러면은 사랑해 한 지가 얼마나 됐어?
한두 번밖에 안 하는.
사랑해.
기억이 없는데.
기억이 없어요.
저는 기억납니다. 저는 기억납니다. 카톡으로 술 취했을 때 저한테 사랑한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
술 취했을 때는.
그래. 본인이 보내놓고서
제가 막 왜 늦게 오냐 뭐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막 사랑한다고. 그때는 합니다.
진짜네? 사랑해.
사랑해가 많네.
네. 아니, 남편분이 그냥 그만 먹어를 엄청 얘기를 많이 하네.
네, 이제 너무 너무 늦으니까 죄책감에 그냥 사랑해
아, 죄책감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때우는 거네. 그 말로.
네.
말로 때우는 거지.
말로 때우는 거네. 지금 혹시 그러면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불만이 좀 있으신 거예요?
갑자기 밥 먹으러 왔다가 상담이 진행이 되네요.
결혼지옥이네.
네.
모임한다고 술 먹는다고 늦게 들어오니까 아들도 얼굴을 엄마 얼굴을 못 봅니다.
인맥 쌓기. 인맥 쌓기.
그것도 중요해요. 인맥 쌓기도요.
인맥 쌓기를 다 뭐 그러니까 어느 정도껏 하는 건 괜찮은데
사람의 가정생활이라는 거는 남편도 포기할 때가 있지만 아내도 포기할 때가 있어야 돼. 왜 내 위주로만 살면 안 돼.
어제도 새벽 2시에 들어왔습니다.
어제도 새벽 2시.
안 돼.
신났다, 신났어.
어제도 새벽 2시에 들어왔습니다. 술 먹고.
아니 저게 자꾸 이럴 게 아니라.
<laughs> 아, 이때 일러서.
이럴 때는 약간 두둔두둔 해주고 그래야지.
그리고 왜냐면 네가 여자가 돈 번다고 잘난 척하면 안 돼. 나는 얘한테도 그렇고 박미선이한테도 늘 얘기가 뭐냐면 니네들이 돈 벌수록 더
네.
아이고.
남편한테 기죽어 살아라 그래. 위세 떨면 안 돼.
좋댄다, 남편.
저도 불만이지만 아들도 이제 무슨 날이나 특별한 날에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물어봐도 가장 갖고 싶어하는 게 가족끼리 여행 가는 거예요. 가족끼리 밥 먹는 거예요. 이게 소원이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엄마랑도 같이 이렇게 하고 싶은데
엄마가 너무 바쁘니까.
당연하지.
그래서 좀 외로움을 좀 탑니다.
야,
엄마가 좀 화가 많이
말도 못해도 화가 났어 나. 왜냐면 내가 남편을 딱 보니까 너 계속 이러다가 너 큰일 난다.
들어.
왜요? 좀 저는 그냥
이 정시 여자들이 좀 약간 욕심이 많아. 남자보다. 내가 알아.
잘못 모셨네.
엄마도 정씨시죠?
그러시죠.
원래 엄마 본명이 뭐였더라?
정용래.
선우용여 선생님이 아니었어요?
성함이 분명히시래요.
정용래는 너무 낯설다.
근데 여자들이 남자보다 세. 근데 나는 우리 엄마 쪽을 닮았나 봐, 이 씨를. 그러니까 너는 뭐야? 주방에서 음식 맛있게 하는 게 네가 할 일 있잖아. 그지?
너무 남편 편만 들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약간 옛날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확 들어가지고.
정지선하고 안 맞는다.
안 맞네.
그래서 약간 옛날 마인드인 것 같아요. 옛날 시대 마인드. 요즘은 안 그렇죠.
본인이 모셔놓고 옛날 마인드로.
저렇게 얘기하실 줄 몰랐죠.
그래서 저도 그렇게 인플루언서들 가가지고 즐기는 것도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것도 있는데 가서 또 그 인플루언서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뭐 술을 계속 선물한다든지 결제를 다 한다든지 해서 좀 과소비를 좀 많이 합니다.
아, 또 잃는다.
한 달에 쓰는 돈이 저보다 훨씬 많이 씁니다.
그냥 약간 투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
지금.
네. 제가 그래서 과소비가 많은 대신 모든 명의를 이분께 돌려놨습니다. 차, 뭐 차부터 집부터 매장 다 이분 명의로.
그러면은 저 양반도 저러면 안 되지.
그러면은
술 더 먹고 더 늦게 안 들어오길 바라야지. 명의가 내 거라면 뭐 3일 안 들어도 괜찮지.
근데 또 그런 거는 또 다 양보를 하셨네요.
뭔 자신감이에요, 그게?
자신감이 아니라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이분은 관리하시고.
약간 이렇게 나눠서 분배해서.
내 이 정도 줄 테니 나 터치하지 마라 이건가?
네.
남편이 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지금?
남편은 반성하셔야죠.
그럼 카드값이 도대체가 얼마 나오냐?
제 카드만 한 300 정도씩 씁니다.
많이 안 쓰는데?
300? 300 보통 쓰는데.
본인 카드를 따로 쓰고.
그거는 그러니까 얼마 쓰는지 저한테 얘기는 안 해주는데 그거는 그거대로 쓰고 저한테 가져간 카드는 또 300 쓰고.
신랑 카드를 300을 쓴다고 본인 거 말고.
아, 본인 카드 빼고?
예.
대단하다.
야, 1,000만 원 벌으면 뭘 하냐? 1,100만 원 쓰는데.
큰일 났다.
그럼 망하는 거지 뭐.
와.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계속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고.
네.
근데 확실히 정 셰프님이 손이 크긴 하더라고.
몸이 커서 그래. 야망이 커서 그래.
그래.
엄마 이거 투자일까요?
아니에요. 나 지금 얘기하면 또 이제 열이 올라오는데. 아, 정말 나 결혼하면서 53년 전에는 100만 원이면 집 샀어. 그러는데 우리 남편이 이제 1,750만 원이 그때 그 보증을 서줬어.
아이고 아이고.
아, 100만 원이 집일 때?
빚을 지니까 우리 남편이 갚아주겠다 그랬어.
보증을.
그걸 내가 9년인가 8년을 갚았어.
집 17채 값이에요.
빚 갚느냐고 악적같이 그냥 일만 한 거야. 메이카가 뭐야. 난 동대문에서 동대문 옷 입고 진바지에다가 티셔츠. 뭐 이거면 됐어. 머리 이만큼 하나를 따고. 그렇게 내 14년을 그렇게 했어. 연재는 또 여기 딱 3개월 돼 있고. 그래서 이렇게 내가 이제 이게 말년에 내가 편안하게 됐듯이 부부라는 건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고 네가 또 남편 말을 들을 때는 남편 말을 좀 들어줘야 돼.
정지선 전혀 안 듣고 있다.
네가 돈 번다고 네가 뭐 주방이고 음식도 잘한다고 잘난 척하고 아 나 모임 있으니까 다 이렇게 막 큰 소리 치지 마.
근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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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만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신랑이 1위까지 했어요. 지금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그 고민인데 집에 전 여친 사진들이 있어요.
일러,
뭐?
전 여친 사진은 또 왜 있어?
이 남자 또 큰일 난 남자네.
아직까지 있어요. 제가 어제도 확인하고
아니 10년 동안 살았는데 어머머머머 얘야.
제가 치워 이거 뭐야 이랬는데 근데 여자가 한 명이 아니라 세 장이었어요.
웬일이야.
근데 여자가 한 명이 아니라 세 장이었어요.
미쳤잖아. 아, 이건 진짜 이건 실수. 왜 저래?
다 달라. 사이즈 이렇게 통도 달라. 뭐 이렇게 다 달라. 근데 이제 그 사진들을 그대로 결혼하면서 제가 갖고 왔어요.
뭐라 그러면서?
몰라요. 그냥 정리하다 있길래 이게 뭐야? 근데 이제 전 여자친구도 사진이래요. 그래서 안 치워?
치울게 끝. 그게 지금 11년이
이러면 안 돼. 진짜 이러면 안 돼.
지금 얘가 이렇게 나오게끔 만들었구만. 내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야, 진짜.
근데 일단 결혼을 했으면은 그런 사진 그런 건 다 버리고 와야지.
그렇지.
아직도 안 버려요. 저 어제도 확인하고 왔어요.
왜 안 버리는 거야?
아니, 추억으로 간직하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그 사람들하고 연락처도 없고 이제 뭐 아는 사이도 아니지만 추억이라고 갖고 있을까 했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 관둬. 이거 추억이 뭐야.
싫어하니까 버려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어딨냐 알려달라 했는데 거기 가봐 창고 가봐 있어 그러면서 안 알려 위치 안 알려줘서 그거 달라고 해서 아.
이걸 갖다 주기도 싫어요. 갖다 주기도 싫은데 안 치우니까.
그치, 갖다 주기 싫지.
나 되게 자존심 상할 것 같아.
그치.
그래서 말하기도 싫은 거야.
나는 난 눈물 날 것 같아. 나는 막 거기서 펑펑 울 것 같아.
나는 말하기가 싫을 것
아, 지선이 여려요.
있어.
여려.
그리고 그러면
뭐 입국 다물고 말도 안 하는 거.
남자 입장을 대변하면은 저걸 보면서 막 그 여자들이 보고 싶다가 아니거든.
아니고 아니지.
그 당시 내 추억인 거야. 나의 일기장.
그런 추억도 안 되지.
아, 전혀 뭐 안 되겠네.
근데 내 말 들어봐. 내 말
전혀 내 말 들어보시오.
내 말 일단 들어보시오.
전현무 이름이.
제 말을 들어보세요. 남편분은 그런 생각으로 갖고 있는 건데 당신 기분 나쁘면 버려야지.
이게 왜 있냐?
근데 말했는데도 간직하고 있는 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네.
근데 갖고 있는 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난 갖고 있는 것 자체는 별 문제가 없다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직 결혼을 안 하는 거요.
네.
우리 셰프님도 단호하게 얘기해야 돼요.
여러 번 얘기했어요.
근데도 안 듣는 거야?
근데 안 들어요? 이거는 가정법원에 가야 돼 이건.
아, 그건 문제 있어.
결혼하고 나서 모임이 따로 있어요. 근데 그 모임에 결혼한 저는 못 가요.
왜? 왜? 왜 못 가요?
그 모임들끼리 약간 그런 룰 같은 거 같아요.
아, 배우자는 안 끼는 걸로?
네.
남자들끼리 만나?
아니, 남자들 섞여 있습니다.
남녀공학.
이거는 아니야.
남녀공학.
야, 이상하다, 야, 이거.
남자, 여자애들.
네, 그래서
여자는 어떤 들이야? 여자는 어떤 들이야?
나도 들으려고 했어, 사실.
여자들도 다 결혼해서 남편 다 있습니다.
근데 거기 왜 와? 미친
아니, 그러면은.
거기 미친 왜 남편 거기 왜 가냐?
근데
참 정말.
근데 어떻게 그걸 가만두냐? 남자끼리 가는 것도 아니고 여자가 껴있는데.
아니, 그러면은 만약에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봐.
여자들 있고 남자들이 있는데 모임을 한다 그러면은 보낼 거예요?
저는 가서도 술을 안 먹습니다. 근데 여기는 술을 많이 먹어서 안 됩니다. 근데 여기는 술을 많이 먹어서 안 됩니다.
뭔 소리야.
야, 진짜.
야,
술 안 먹는
제정신이 아닐 때까지 먹습니다.
아주 술 안 먹으니까 더 볼일은 더 잘 봐.
와, 진짜. 너? 와, 야, 진짜 내가 진짜 확 올라왔어, 지금.
얘가 착하다.
와, 진짜 착하네.
어우, 우리 셰프님 모조리야. 가만 놔둬? 어우.
야, 재밌다 이거.
방송 이거 바꾸자 이걸로. 결혼족이 재밌네.
토론이요? 빨리 급하게 결혼하고 오세요, 그러면.
결혼을 했어. 근데 아내분이 남녀공학을 나온 거야. 그래서 동창들끼리 1박 2일로 여행을 간대. 네.
모임 오케이.
오케이.
1박 2일 no.
어.
저거는 1박 2일 안에 무슨 일이 있을지 몰라요.
그치.
아무리 건전한 모임이라도 술이 들어가면
예.
술 먹으면요 사람이 다 이성을 잃어버려요.
그거는 사랑한다고 얘기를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다 갔다 와라 그냥 뭐 갔다 와. 너 오래 갔다 오면 좋지 뭐 이러면 오히려 서운할 것 같아.
판단한 분들 있잖아.
그 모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갑자기 영상 편지?
그 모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다 자각들 하시고 가정으로 잘 돌아가셔서 행복한 가정 이루세요. 여기도 행복한 가정 이뤄야 되니까 협조해 주세요. 부탁합니다.
맞아요.